혁신적인 기술을 인증받는 이노비즈 기업 인증서 수여식과 지역기업의 애로사항과 지원 방안을 논의하는 간담회가 대구 경북지방 중소기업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노비즈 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지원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이노비즈 인증서 수여식 및 간담회가 16일 개최됐습니다. 이노비즈는 이노베이션과 비즈니스의 합성어로 기술 우위를 바탕으로 경쟁력을 확보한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을 말합니다. 현재 전국에 17,400여 개의 이노비즈 기업이 있으며 대구는 873개, 경북은 884개의 기업들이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신규 이노비즈 인증기업 3개사와 성서권역에 있는 이노비즈 기업 12개사가 참석했으며 신규 이노비즈 기업에 대한 인증서 수여식과 함께 중소기업 정책 소개와 이노비즈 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구지방 중소기업청과 대구경북 이노비즈협회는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이노비즈 기업과 중소기업청 간의 네트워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